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는 먼저 그 일을 하기 전에 내가 왜 그 일을 해야만 하는지 분명한 일에 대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목적의식 없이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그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이 봉착해버리면 그냥 그만둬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왜 해야 되는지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이기고 끝까지 그 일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을 분명히 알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앙생활하는 분명한 목적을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정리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신앙생활의 목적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를 믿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여러분, 우리 인류의 성 아담과 이브가 범죄하고 난 뒤에 이미 육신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수고하고 땀을 흘려 먹고 저주받은 땅, 엉겅퀴와 가시가 난 땅에서 수고하고 땀 흘려 먹지만 필경은 내가 흙이니 흙으로 갈지니라. 이미 우리 육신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흙으로 돌아가면, 죄 있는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면 합니다. 그런데 영은 어떻게 할 거냐? 영은 영원하기 때문에 없어지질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영원한 존재의 공통점이 바로 영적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의 근원 영으로 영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부리는 영으로 만든 천사들, 천사들은 육신이 없는 영적 존재죠. 천사들이 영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악한 마귀와 악한 천사들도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육신을 빚고 코에 영을 넣어서 생명이 되게 만들었는데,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영원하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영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죽을 영이 되어버렸어요. 죽을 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은 없어지지 않으니까 결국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땅에서 땀 흘려 수고하고 그 고생고생 살다가 죽으면 육신은 돌아가지만 영은 어디로 가느냐? 구원받지 못한 영은 음부를 거쳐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자색 옷을 입은 부자가 고통하는 음부를 거쳐서 마지막에 세상 끝날이 오면 죽지 않는 몸, 흙으로 돌아간 육신이 아니라 죽지 않는 몸으로 영생을 해서 살아나서 영원한 지옥 가운데 들어가니 그것이 멸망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멸망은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지옥 그 고통 가운데 영생하는 것을 사망이라고 말하는 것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 오신 목적이 뭐냐? 바로 그냥 놔두면 음부를 거쳐서 나중에 죽지 않는 몸으로 부활해서 영원한 지옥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 그 영을 살리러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육은 다 흙으로 돌아갈 거니까. 그런데 어떤 게 살리는 거냐? 영이 살려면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바로 영이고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요한복음 육 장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킵니다. 장정만 오천 명이 있는데 날은 저물고 정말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광야까지 나왔는데 사만한 영을 가지고 특히 병든 자들은 병을 고칠 만한 확신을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고 다 고쳐주었는데 날은 저물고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을 제자들이 먼저 깨닫고 예수님한테 나와서 말하죠. 선생님, 주여, 이들을 돌려보내서 민생으로 각자 해결하게 만들죠. 그런데 주님께서 너희가 먹을 걸 주어 돌려보낼 거 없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어린아이가 요한복음에 보면 준비한 물고기 두 마리에 떡 다섯 개 한 사람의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의 하늘로 축사하고 그것을 제자들이 순종해서 나눠주었더니 먹고 난 뒤에 열두 강지를 거두었다. 열두 강지 거두었다. 그런 사건이 났건 뒤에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피하는데 많이 찾아왔어요. 그 자리에서 지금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 사건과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 먹였던 만나와 연계시켜서 설명을 하고 난 뒤에 예수님은 단언하게 선언합니다.
자기 자신을 선언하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생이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 음료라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로 오십오 절에서 선언을 합니다. 즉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도무저히 인간임으로 살 수 없었지만 하나님 만나를 내려서 먹인 것처럼 인간이 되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오신 하나님 예수님이 오병이어 사건도 그 광야의 만나 사건과 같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실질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 그건 다 이방인을 구하는 거고 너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아버지께서 있을 걸 아니까 그걸 해결한 문제는 뭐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모든 걸 더해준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약속했던 그 말씀이 실질적으로 산 증거로 나타난 것이 바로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그 오병이어 사건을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 영생이 있다고 말하니까 제자들조차도 어려운데요 라고 말하니까 지금 설명하는 말이 어렵죠? 어렵지 않아 하고 설명하는 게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입니다. 그 내 살과 내 피를 먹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고 생명이다. 즉 내가 너에게 가르친 이 말씀을 믿고 먹는 것이 바로 영생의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이후에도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또 보면 오병이어 이적과 마찬가지로 장정만 사천 명이나 몰려있는데 그때는 칠병이어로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사천 명 남녀노소를 먹이고도 남는 역사를 광주를 거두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역사가 바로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한 모든 걸 더해준다는 그것을 실질적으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 예수님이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마태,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다가 나왔던 막달라 마리아 고향인 마가단에 이제 이르게 되어지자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거기 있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나와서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오는 표적을 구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많은 표적을 나타냈죠.
가버나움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귀신들이 소리지를 날고 온갖 병이 낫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전한 말씀은 그 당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전했던 말씀과 차별이 있다고 그래서 권세 있는 새 교훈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전하는 말씀은 그냥 지식의 전달로 끝났지만 예수님 말씀은 반드시 능력으로 나타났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하늘로 쏘는 큰 표적은 뭐냐? 바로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하나님이 사십 년 광야 생활에 내렸던 만나와 같은 이적, 그리고 여호수아 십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점령할 때 아모리 족속과 전쟁을 합니다. 그때 해가 짧을 것 같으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해가 중천에 머물러서 아모리 족속을 다 이길 때까지 해가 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적을 보여달라고 말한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미 예수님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회를 통해서 이미 표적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른 표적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내가 너에게 보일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구약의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에 거슬렸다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 있다가 나와서 사는 것처럼, 즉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지요. 그런데 삼 일 만에 하나님이 그를 살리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살렸다는 얘기는 바로 뭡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이라는 산 증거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값은 사망이다. 만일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이 아닌 남자의 후손으로 왔다고 한다면 조상의 유전죄를 받아서 그 죄값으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죄 있는 자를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 죄 없는 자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만들었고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완전히 돌아가셔서 로마 군인 옆구리에 창까지 찔러서 확인했어요. 무덤에 장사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왜? 죄가 없기 때문에. 그럼 예수님 죄가 없으니까 죽을 이유가 없는데 왜 돌아가셨느냐? 바로 아담 이후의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돌아가셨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했다는 걸 믿으면 하나님은 그를 의로 삼아서 죽을 자를 살린다는 겁니다. 영을 살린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떤 의인, 믿음의 의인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막달라 마리아 고향인 마가단을 떠나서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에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얘들아, 너희들 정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해야 돼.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영적인 말로 못 알아듣고, 야, 우리가 먹을 음식을 안 가져온 걸 책망하는가 보다, 그렇게 알아들어서 그게 예수님이 그들을 꾸짖는 겁니다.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예수님이 일찍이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라고 두 번이나 더 꾸짖었습니다. 그 배를 타고 함께 갈 때 풍랑이 치고 물결이 오니까 주무시는 주님한테 죽게 되었다고 말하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꾸짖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먼저 배 태워 보내고 그는 기도하고 바다로 걸어올 때에 유령이다 그랬는데 내다 두려워 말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시라고 하면 날 걸어오라고 하세요. 바다로 걸어와라. 걸어갔죠. 그런데 바람소리 파도소리가 그가 빠져들어가니까 그 베드로는 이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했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오늘 여기서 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게 떡의 문제가 아닌 걸 왜 모르느냐. 너희가 일찍이 지금 오병이어 이적도 봤고 칠병이어도 보았고 필요하면 내가 물질 문제 해결하는 걸 보여주지 않느냐. 그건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광야에서 만나는 것과 똑같은 것인데 왜 그걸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느냐 그러고 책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 만날 때에 영적인 눈으로 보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이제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침상채 메고 들어옵니다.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들어갈 수 없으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침상채 매달아서 내려보냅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뭐라고 하냐면 소자에 내 죄사함 받았다. 그 중풍병의 죄사함 없다고 죄를 사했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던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야, 어떻게 사람이 감히 죄를 사한다고 그래요? 하나님 나라 사는 거지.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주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묻습니다. 내가 내 소자에 대해 죄사함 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침상을 들고 가라 하는 말 무엇이 더 어려울 것 같냐? 사람 생각으로는 중풍병자가 상 들고 가는 게 훨씬 어렵죠. 그런데 예수님은 인자가 죄사하는 권세가 있는 걸 너희가 알게 하렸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침상을 메고 걸어가니까 침상을 메고 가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영적인 문제 해결은 그 중풍병 원인이 뭐냐? 죄에 있었기 때문에 죄사함 받는 것이 영적 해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육신적인 문제는 죄로 말미암아 중풍병 걸린 게 육신의 문제예요. 그런데 먼저 영적인 문제를 죄사함을 거고 그리고 침상을 들고 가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예수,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먼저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고 난 뒤에 육신의 문제가 해결을 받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하는 것을 반드시 실천하시죠. 거듭 말씀을 드린다면 마태복음 육 장에서 그 나라와 그의 구하면 모든 걸 더한다는 그 말씀을 오병이어 이적과 칠병이어 이적으로 친히 나타내셨고, 그리고 지금은 제자들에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경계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뭡니까? 그들은 겉으로는 거룩거룩했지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안 나타나는 그런 위선주의자였고, 회칠한 무덤 같았고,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뭡니까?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 외에는 인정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사람이 영도 없고 그저 여호와는 계신데 여호와께 축복받은 것은 육신을 믿고 사는 동안에 영도 없으니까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권세 누리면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극히 현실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그것이 사두개인들이에요. 오늘 잘못하면 기복주의 신앙, 땅에 있는 동안에 잘 되는 것, 물론 잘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그것은 일차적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으면 하늘 위에서 쌓기 위해서 땅에서 축복을 받는 것이지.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땅이 그들의 축복의 종착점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그런 겉은 거룩한 것 같은데 아무 능력도 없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내세가 없다고 부활이 없다고 부인하면서 현실적인 것을 사로잡히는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본받지 말라고 말했는데, 그 제자들은 수없이 예수님을 함께 다니고 오병이어 칠병이 될 기적을 이룰 때는, 이적을 이룰 때는 그들이 스, 스, 친히 예수님 전과 분배하면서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냐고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뭡니까?
우리는 먼저 모든 문제를 영적으로 깨닫고 받아들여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축복의 비밀이 나와 있죠. 하나님은 농부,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그런데 그 똑같이 예수께 붙어있는 가지도 어떤 가지는 열매를 많이 맺고 어떤 열매를 안 맺는다 이거예요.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쭉쭉 받아들여서 영양을 공급받는데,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말씀을 듣고 흘려버려요. 영양분이 없으니 열매 안 맺어. 하나님께서 다 잘라버려. 열매는 더 많이 만들어 잘 전지해서 다듬어 놓고. 그래서 예수님은 십오 장 칠 절에서 요한복음 십 절 이렇게 말하죠. 축복받는 비결이 뭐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항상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할까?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가면, 기도하면 마침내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간단 명령에 말합니다. 그게 어떤 생활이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같이 너희도 나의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즉 하나님 말씀을 계명으로 지키는 자가 복받는 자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현실의 문제 앞에 떡의 문제로 제자들이 수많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어도 아직도 못 깨닫는 그런 우에서 벗어나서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즐겨 암송하고 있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이 무슨 말씀입니까? 내 영혼이 잘 뜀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영혼이 잘 뛰는 것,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되는 것이고, 그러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서 누릴 수 있는 축복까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합니다. 영이 산영이 되어야 나중에 부활해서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서 영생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뭐냐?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무익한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지 말고 영적인 눈으로 예수님을 보아서, 하나님 말씀을 보아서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하나님과 관계인 영혼이 잘 뛰고, 그러므로 범사가 잘 뛰고 강건함 누리는 그런 축복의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